여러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무슨 일을 하시나요? 카톡을 보시나요? 블로그에 들어가서 이웃 추가가 몇 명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시나요? 아니면 유튜브에 들어가서 오늘은 뭔가 재밌는 게 없는지 확인을 하시나요? 매일은 아니지만 저는 최대한 일주일에 5일 정도는 아침에 일어나서 약 3분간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1분에서 3분 정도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명상을 합니다. 때론 명상을 할 때 어제 작업하던 일이 생각이 나기도 합니다. 그때는 흘러가는 대로 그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제 생각나지 않았던 것들이 새로운 방식으로 정리되어서 제 머릿속으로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 저도 몇 년 전까지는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카톡과 문자부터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명상에 관한 책의 한 부분을 읽고 나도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에서 시작하게 된 것이 저에게는 정말 많은 변화를 가져다 준 것 같습니다. 어제 생각나지 않던 일들이 아침의 명상 후에 다시 생각을 해보면 답이 보이기도 하고, 어제 고민하였던 문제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명상 후에 다시 생각을 해보면 큰 고민거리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느끼기도 합니다. 때론 내가 어제 가족과 친구들에게 화를 내고 미안하다는 말을 하기가 힘들어서 그 생각에 지쳐서 잠이 들었지만 아침에 다시 생각을 해보면 그 일에 있어서 내가 정말 잘못을 했구나 하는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가지게 되고 진실로 미안하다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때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래 괜찮아. 어제는 나도 좀 심했던 것 같아. 다음부터는 서로 그렇게 하지 말자. 이런 말을 듣는다면 오늘의 아침은 정말 밝고 상쾌한 기분에서 시작을 하기도 합니다. 왜 이런 방법이 통할까? 저는 곰곰이 생각을 해본 적도 있습니다. 명상이 중요하고 아침형 인간이 중요하다는 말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가 가장 깨끗하고 가벼워졌을 때는 바로 자고 일어난 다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정말 뇌가 비어진 상태에서 새로운 정보를 머릿속에 저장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비어진 상태에서 새로운 것을 채워 넣을 때는 주관적이 아닌 객관적인 상태의 나를 바라볼 수도 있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 다시 생각이 나기도 하며 나의 입장이 아닌 타인의 입장에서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저는 어떠한 일이 고민되고 힘들 때마다 이 방법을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어제는 그렇게 고민되고 힘든 일도 아침에 일어나서 정말 간단히 명상 후에 다시 생각을 해보면 때론 일이 너무나 쉽게 풀릴 때가 있고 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실제로 무념무상으로 3분간 명상을 매일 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저도 매일 그렇게 하지를 못합니다. 기껏 해봐야 평균 1분 정도입니다. 명상이 많이 어려운 분이시라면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간단히 책을 5에서 10페이지 정도 읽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관심이 가는 책은 2, 3일에 한 권도 읽지만 바쁘거나 일상에 지칠 때는 책을 읽기가 싫을 때도 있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3번 정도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책을 10장씩 읽습니다. 때론 회사에 30분 정도 일찍 가서 책을 읽기도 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한 달에 책 한 권은 가볍게 읽을 수 있는 노하우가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내일은 새로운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